네, 모두 다 이제 체형도 다르고 힘도 다르죠. 이제 힘이 없는 분들은 힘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더 힘을 주게 되고, 또 힘이 많은 분들은 또 그 많은 힘을 다 쓰기 위해서 힘을 많이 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골프는 힘으로 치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자, 어떻게 해야 힘을 뺄 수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힘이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제가 두 가지로 나눠 봤어요. 우선 백스윙을 할 때 힘이 들어가는 경우인데요. 백스윙을 할 때 이렇게 뭔가 힘이 굉장히 위로 번쩍 올라가는 이런 느낌의 스윙이 나오겠죠. 그리고 다운스윙을 할 때 힘이 들어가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뭔가 지금도 번쩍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요.
퍼올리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네.
네.
예.
보통 힘이 많이 들어간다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신 분들이라면 이 상체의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힘이 많이 들어간 스윙은 상체의 힘이 많이 들어간 스윙이기 때문에 이 상체의 힘을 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백스윙을 할 때 힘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백스윙을 할 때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스윙을 할 때 이런 느낌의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상체가 이렇게 들리는 듯한 느낌의 스윙인데요. 자, 이렇게 스윙이 나오는 이유, 자, 원인은 이제 한 가지인데 이렇게 되는 이유는 또 두 가지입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는요. 상체에 힘이 들어가는 이유는 하체에 힘이 없어서예요. 하체가 흔들거리거나 하체가 무너지는 분들은 상체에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음.
아.
백스윙을 할 때 하체로 체중 이동을 하거나 혹은 하체로 리듬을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를 들면 하나, 둘 하면서 이런 식으로 하체로 타이밍을 맞추거나 하체로 체중 이동을 하게 되면은 반대로 이 상체가 중심을 잡으려고 하죠. 그러면서 하체는 무너지고 상체는 중심을 잡으려고 하면서 지금처럼 오른쪽 어깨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하체가 무너지면서 이런 식으로 오른쪽 어깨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현상이 생기게 되죠.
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머리를 너무 고정하려고 하고 또 상체를 너무 고정하려고 하는 분들은 또 하체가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이제 제가 이제 레슨을 아카데미에서 하면서 굉장히 하-, 많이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이 머리를 너무 고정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음.
자, 머리를 너무 잡으려고 하고 또 상체 중심축을 너무 꽉 붙잡아 놓은 상태에서 스윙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여기서 백스윙을 할 때 지금 벌써부터 상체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네.
머리를 고정시키고 또 이 상체의 중심축을 그대로 잡은 상태에서 백스윙 하려고 하다 보면 벌써부터 힘이 들어가는데, 자, 여기에서는 스윙을 할 수가 없으니까 결국은 하체가 이런 식으로 무너지면서 상체는 더더욱이 힘이 들어가게 되고, 그럼 당연히 백스윙을 할 때 힘이 많이 들어가는 스윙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머리를 제가 광-, 굉장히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스윙을 해볼 건데요. 자, 지금 보면은 이제 상체, 특히 오른쪽 어깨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백스윙을 할 때, 특히 백스윙을 할 때 이 상체의 힘을 빼기 위해서는요, 상체가 아닌 하체가, 하체가 단단하게 잘 잡혀야 합니다. 이 하체가 중심축이고요. 하체가 중심축에서 백스윙을 할 때 이런 식으로 밀리게 되면은 분명히 상체는 중심을 잡고 뭔가 힘을 잘 버텨내려고 하면서 자꾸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중심축을 그대로 이동하지 않은 상태에서 살짝 뒤로, 하체가 살짝 뒤로 우양우해준다라는 느낌을 가져주는 거예요.
어.
자, 보면은 이제 백스윙을 할 때 오른쪽으로 체중 이동을 하잖아요. 그런데 하체로 체중 이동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중심축이 무너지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스윙을 할 때 하체는 제자리에서 턴을 하게 되고 상체 중심축이 이동을 해야 합니다. 체중 이동을 해주는 거죠. 자, 여기서 기존에 만약에 하체가 많이 밀렸던 분들이라면 여기서 스윙을 할 때 이런 식으로 밀리게 되는 현상이 생기게 되고요.
음.
하체는 중심축에서 그대로 살짝만 우양우를 해주게 되고 이 상체가 그대로 어디로 이동을 하느냐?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요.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상체가 이동을 해주는 거죠. 자, 이 부분을 조금 더 편안하게 이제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하체는 제자리에서 중심축이 그대로 이동을 하지만 상체, 상체 중심축이, 자, 제가 명치를 가리킬 거예요. 자, 이 명치가 그대로 오른쪽 허벅지로 이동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백스윙을 해주는 거죠.
어.
만약에 머리를 너무 고정하려고 하거나 이 하체로 먼저 체중 이동을 해버리게 되면 이 명치가 오른쪽 허벅지로 이동을 하지 못해요.
네.
자, 여기서 그대로 하체는 제자리에서 오른쪽, 이 상체는 명치가 오른쪽 허벅지를 가리키게끔 회전을 해주고 그 모습 그대로 백스윙을 하게 되면은 훨씬 더 회전을 부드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제가 기존에 머리를 너무 잡으려고 하면서 자, 지금처럼 명치가 제자리에 가만히 있으면서 오히려 하체가 밀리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명치가 오른쪽 허벅지에 얹힌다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볼 거예요.
Good shot.
Good shot. 힘 빼셔야 되는 분들뿐만 아니라 이 백스윙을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나 이런 회전의 기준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명치가 이 오른쪽 허벅지 끝까지 하면 기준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 그럴 것 같아요. 명치 그 부분을 좀 다시 한번 설명을 부탁드리고 싶은 게 아마도 이거 따라하라 그러면 저도 그렇고 제대로 그 모양이 잘 나올지 어떻게 해야지 쉽게 따라할 수 있는지 그거 알려주시면은 백스윙 하는데 시청자분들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렇죠. 음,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
예.
네, 아까 이제 조도현 프로님도 이제 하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는데 밀리면 안 되죠. 하체는 그대로 제자리에서 약간 뒤로 빠져주듯이 해주고, 자, 그냥 이 명치를 이렇게 바라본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명치가 그대로 허벅지에 오는 것을 바라본 다음 그 다음 백스윙을 한번 얹어보세요. 자, 그러면 훨씬 더 이 명치가 자연스럽게 오른쪽 허벅지에 얹힌다라는 느낌을 들 수가 있는데, 자, 그런데 이거를 잘 못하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보통 보면은 이 머리를 너무 고정한 상태에서 스윙을 하려고 하는데, 만약 제가 이렇게 명치를 옮기세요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머리가 움직이지 않나요? 라는 질문 제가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음, 예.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머리는 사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조금은 움직여도 되고요. 하지만 이 중심축, 하체가 중심에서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명치가 오른쪽 허벅지에 얹힌다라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도 머리 제가 많이 움직였나요?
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거의 움직이지 않았죠. 자, 자연스럽게 회전을 하는데 도움을 줄 뿐이라는 거죠. 명치가 그대로 오른쪽 허벅지에 얹히지만 이 하체는 제자리에서 그냥 뒤로 우양우, 살짝만 우양우 해준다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회전을 만들 수가 있고 머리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상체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체중 이동도 하고 어깨 회전도 편안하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음.
음, 그러면 백스윙 때 지금 김가형 프로 얘기 들어보니까 가장 안 됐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몸에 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특히나 상체에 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네. 어깨.
예.
네, 여러분들이 상체의 힘을 빼기 위해서는 하체가 많이 흔들려서는 안 되고요. 하체가 중심축이 잘 잡힌 상태에서 상체가 그대로 회전할 수 있게끔, 자, 명치가 오른쪽 허벅지에 얹는다라는 느낌만 갖고 스윙을 해주셔도 훨씬 더 백스윙이 자연스럽게, 그리고 오른쪽 어깨에 힘이 빠진 상태로 백스윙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음, 네.
자, 제가 이 오른쪽 허벅지에 명치를 이렇게 얹을 거예요. 그러면 회전이 자연스럽게 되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지가 않죠. 자, 하체가 그대로, 자, 밀리면 안 돼요. 제가 이 필드에 나가면서 굉장히 많이 본 스윙 중에 하나가 이렇게 하체로 리듬을 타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어디선가 진달래 아나운서 많이 보지 않았어요?
<laughs> 맞아요.
네.
<laughs>
되게 익숙한데요.
네.
<laughs>
여기
<laughs>
네.
중심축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지 않고 중심축 그대로 제자리에서 살짝 오른쪽으로 빠져준다.
네.
많이 빠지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살짝, 살짝만 빠져주고 명치가 오른쪽 허벅지 쪽으로 이렇게 얹는다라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주는 거죠.
Good shot.
어.
자, 이렇게 스윙을 해주면은 여러분들이 백스윙을 할 때 훨씬 더 이 오른쪽 어깨의 편안함도 느낄 수가 있고 훨씬 더 이 백스윙도 이제 부드럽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 오른쪽 허벅지가 밀리는지 아니면 내가 명치를 얹고 있, 있는지 잘 확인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 이제 분명히 계실 텐데요.
네.
자, 그런 분들은 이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어드레스 보통 이렇게 그냥 똑바로 서서 어드레스를 하게 되는데, 자, 오른발을 뒤로 빼고, 뒤로 뺀 상태에서 오른발을 살짝 까치발을 들어줄 거예요.
어.
음.
자, 오른발을 이렇게 살짝 까치발을 들어주게 되면은, 자, 우선 오른발을 뒤로 뺐죠. 자, 뒤로 뺀 건 뭐냐? 지금 백스윙을 할 때 회전을 이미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백스윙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그 각도를 만들어 놓은 거고, 자, 오른쪽 다리를 살짝 이렇게 까치발을 들어주는 이유는 만약에 하체로 먼저 이렇게 밀리면서 백스윙을 하는 분들이라면 다리가 다시 닿거나 혹은 백스윙을 할 때 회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다시 어깨에 힘이 들어가게 되죠. 자, 오른쪽 다리를 뒤로 빼고 오른쪽 뒤꿈치를 살짝 들어준 상태로 어드레스를 해준 다음에 백스윙을 해볼게요. 그러면 오른쪽 허벅지로 얹는 느낌이 훨씬 더 잘 이루어집니다.
음.
하체도 더 왼쪽에 잘 잡혀 있기 때문에 머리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명치가 허벅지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이동해서 그냥 치는 거예요.
아, 실질적으로 그 상황에서 오른발 뒤로 간 상황에서 또 샷 연습도 그대로 하는 거예요.
네, 뭐 샷 연습 충분히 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여기서 이 백스윙을 편안하게 이렇게 만들어준 상태가 된다면 이 내려오는 각도에서도 훨씬 더 이 힘이 잘 빠지기 때문에 뭐 크게 이제 공을 친데 문제는 없는데, 뭐 공을 잘 쳐야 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 이제 백스윙을 할 때 그 어깨, 오른쪽 어깨의 편안함을 느끼기에는 오른쪽 다리를 뒤로 뺀 상태에서 이제 살짝 까치발을 들어놓고 백스윙을 해주면은 이 명치가 오른쪽 허벅지로 가는 느낌이 훨씬 더 편안하게 이제 이루어질 거예요.
음. 음.
아, 스웨이도 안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연습하면.
네.
저, 저 오른발 들고 있으면 옆으로 가면 잘못하면 넘어져요.
네, 안 갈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그게 이제 만약에 잘 안 간다 그런 분들은 보통 이렇게 오른쪽 허벅, 이제 오른쪽 다리가 밀리면서 하체로 이제 체중 이동을 하셨던 분들은 이 모양 자체가 잘 나오지 않을 거예요.
아.
자, 그런데 그냥 자연스럽게 회전이 이루어지고 명치가 오른쪽 허벅지에 얹는다는 느낌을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 거기 때문에요.
음.
예, 만약 이게 안 된다 그러면 아, 명치가 내가 오른쪽 허벅지에 잘 얹혀지지 않고 있구나라고 이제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
음.
아, 지금 많은 분들이 김가형 프로의 스윙을 보고 아, 편안해 보입니다라는 반응들이 거의 주를 이뤘어요.
네.
그 지금 얘기한
지금 아마추어들이 보기에도
네.
레슨이 굉장히 내용이 좋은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생각하시는 게 우리가 요리 프로그램을 봤을 때, 자, 소금 조금, 간장 적당히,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어깨 조금 더 돌아가 아니고 지금 어떤 정해진 그거잖아요.
네.
명치를 오른발에 얹어라 라는 정해진 소금 한 숟갈, 간장 두 스푼 딱 이렇게 정해줘 놓으면 초보자들한테는 굉장히 쉽게 다가오거든요.
아, 딱 기준이 되는 거죠.
저같이 요리 못하는 사람들은
딱 그런 것 같아요.
음.
응,
어, 대략 요 정도 어, 넣으시고요.
그게 어려워.
그러면은 얼마인지
예. 제,
그게 제일 어려워요.
모르거든요.
제가 만든 라면도 못 먹어요.
어, 어,
예. 그러니까 저 같은
<laughs>
<laughs>
사람에게는 굉장히 이게 시청자분들도 초보자에겐 최고의 어떤 와닿는 레슨이 아닌가
아, 그래.
맞아요.
싶습니다. 네.
자, 백스윙에서 힘을 뺐어요.
음.
그러면 이제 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백스윙에서 힘을 뺐는데, 자, 백스윙에서는 힘을 뺐지만 다운스윙 때 힘이 잘 안 빠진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 많고, 실제로 다운스윙에서 힘이 원래 잘 안 빠집니다.
네. 네.
다운스윙에서 힘을 빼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들, 이제 이 뭐 스윙에 대한 교정도 많이 하는데요. 자, 오늘 제가 이제 스윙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을 거예요. 어떤 이야기를 할 거냐? 바로 이 그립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스윙을 교정을 해도 이 그립이 제대로 힘이 풀려 있지 않으면 아무리 해도 다운스윙 때 힘이 잘 안 풀린다라는 이야기죠.
와, 오늘 잘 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다운스윙 때 힘을 빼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그립이다.
음.
네.
네, 맞습니다. 이 그립에서 힘이 안 빠지게 되면 여러분들 이제 다운스윙 때 힘을 빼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자, 제가 다운스윙 때 힘이 들어가는 모습을 한번 볼게요.
제가 볼 때는 뭐 공은 살짝 우측으로 가긴 했지만 스윙이 뭐 그렇게 크게
음.
맞아요. 이 정도면은
흠잡을 데는 없.
이게
<laughs>
네, 저 그렇게 치고 싶어요.
몸에 워낙 배가지고.
네. <laughs> 네.
<laughs> 자, 제 스윙을 한번 조금 유심히 보시면은 이 왼쪽 어깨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이 왼쪽 어깨의 힘이 과도하게 많이 이렇게 들어간 현상을 보게 되면은 다운스윙 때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이제 스윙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음.
자, 이렇게 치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지만 잘 안 되는 이유, 제가 이제 그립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이 그립을 잡을 때 여러분들이 이 세 손가락으로 잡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는 아마 대부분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이 세 손가락으로 잡는데, 자, 잡은 상태에서 이 왼손 엄지손가락에 힘을 굉장히 많이 주는 분들은 이 왼쪽 어깨 힘이 잘 빠지지가 않습니다.
음.
자, 어떻게 잡느냐? 이 세 손가락을 잡고요. 자, 왼손 엄지를 이렇게 꽉 누르는 분들이 있어요.
음.
자, 그러다 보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 왼손 엄지손가락에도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지만 이 왼쪽 엄지손가락으로 이어지는 이 손바닥의 통통한 부분 있잖아요. 이 통통한 부분이 굉장히 그립을 강하게 누르면서 잡게 되죠.
음.
자, 그러면은 어디에 힘이 들어가느냐? 왼쪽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음.
자, 여러분들이 이 꼭 골프채가 없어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제 그 막대기 같은 게 있으면은 이렇게 왼손 엄지손가락 그리고 이 손바닥 이 퉁퉁한 부분, 엄지손가락 이어지는 이 퉁퉁한 부분을 굉장히 강하게 잡은 상태에서 한번 휘둘러 보세요. 이렇게 왼손 한 손으로만 이렇게 휘둘러 보게 되면은 굉장히 왼쪽 어깨가 빡빡한 느낌이 들고 또 이 세 손가락에도 힘이 너무 과도하게 들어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분명히 느낄 수가 있어요.
음.
자, 그리고 이렇게 클럽을 휘둘러 보게 되면은 왼손 엄지손가락에 지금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 있죠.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헤드 무게도 잘 느낄 수가 없고요. 그리고 이 클럽 헤드가 목표 방향 쪽으로 전환되는 로테이션 동작도 사실 잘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왼쪽 팔꿈치 부상 때문에 고민하시고 되게 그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왼손 엄지손가락에 힘을 강하게 이렇게 주고 여기에 힘을 바짝 주시는 분들은 왼쪽 팔꿈치에 굉장히 무리를 많이 줄 수밖에 없어요.
음. 엘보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요?
음.
어.
그래서 이 엘보 부상 있는 분들은 이 왼쪽 손에 힘을 빼야 이제 스윙이 교정이 돼야 여러분들이 엘보를 교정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아.
자, 그래서 이 왼쪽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강하게 누르게 되면은 그립을 잡았을 때 이 왼손 검지보다 왼손 엄지가 굉장히 많이 앞으로 튀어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굉장히 이 왼손을 누르면서 이렇게 제 엄지손가락을 한번 보면은 이 오른손보다 더 이 엄지손가락이 보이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엄지손가락이 앞으로 튀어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 분명히 왼손 엄지 너무 눌러서 잡는 거라는 거죠.
어.
자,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스윙을 하는데요. 그러면 굉장히 왼쪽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음.
자, 이렇게 스윙을 하시는 분들은 자, 왼쪽 엄지손가락의 힘을 분명하게 빼주셔야 하는데, 자, 이 세 손가락 잡죠. 왼쪽 세 손가락 잡고, 자, 엄지손가락을 강하게 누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왼쪽 세 손가락 잡은 상태에서 그냥 엄지손가락을 그냥 살며시 툭 내려놓는 거예요. 그냥 툭 내려놓게 되면은, 자, 어떻게 스윙이 되느냐, 아, 어떻게 그립이 잡히느냐, 여기서 마치 엄지손가락이 퉁퉁한 부분이 닿을랑 말랑 하는 느낌이에요. 자, 닿을랑 말랑 하는 느낌으로 잡게 되면은, 자, 자연스럽게 이 검지와 엄지가 그냥 똑같은 지점에서 만나는 것을 분명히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한번 아까처럼 이렇게 휘둘러 볼 거예요. 자, 휘둘러 보면은 훨씬 더 어깨에 힘이 편안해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따라해 보신다면 분명히 느낄 수가 있고요. 자, 이 그립 하나로도 충분히 힘이 빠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팔꿈치도 훨씬 더 텐션이 이제 약해지면서 부드럽게 채가 지나가는 것을 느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엄지손가락의 힘을 최대한 빼준 상태에서, 자, 닿을랑 말랑, 자, 엄지손가락이 마치 떨어질 것 같은 느낌으로 한번 잡아보세요. 많이 어색하실 거예요, 아마. 많이 어색하시겠지만은 한번 해보는 거예요. 엄지손가락의 힘이 이렇게 빠지는 것을 이렇게만 휘둘러봐도 분명히 느낄 수가 있거든요.
자, 왼손 엄지손가락을 그냥 툭. 여기서 강하게 누르는 게 아니고요. 자, 세 손가락 잡았죠? 그냥 자연스럽게 툭. 그냥 내려놓기만 하는 거예요. 자, 내려놓은 상태에서 휘둘러 보고.
아, 굿샷.
음.
아, 그렇게 좀 그립을 약하게 잡으면 아, 너무 좀 아, 약하지 않나, 빠져나갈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제가 그 질문을 한 번도 안 받아본 적이 없어요. 자, 왼손 그립에 힘을 주면 굉장히 강한 상태인데 굉장히 마음적으로는 안정적인 느낌이 들지만 사실은 이 왼쪽 엄지손가락에 힘이 강하게 들어가면은 왼쪽 어깨에 힘이 강하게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요.
<laughs> 네.
제가 이런 분들은 왼쪽 엄지손가락 힘을 딱 빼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이렇게 되면 그립이 너무 노는 것 같아요. 그립이 안에서 놀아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런데 그립이 노는 것은 임팩트가 잘못돼서 그립이 안에서 놀아지는 거지 왼쪽 엄지손가락을 누르지 않았다고 해서 이 그립이 노는 것은 절대 아니에요. 왼쪽 엄지손가락은 원래 안 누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노르는 느낌이 좀 약간 들더라도 살짝 왼쪽 엄지손가락을 얹어만 놓는다는 느낌을 주고 스윙을 해주신다면 훨씬 더 이 부드러움 안에서 이제 강한 임팩트, 헤드 무게를 충분히 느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강하게 누르는 게 아니라, 자, 만약에 제가 왼손을 이렇게 강하게 누르게 되면은 앞으로 굉장히 많이 튀어나와 있죠. 자, 그게 아니라, 자, 그냥 자연스럽게 세 손가락 잡고 탁 얹어 놓는 거예요.
음.
떨어질랑 말랑. 자, 왼손 잡고 그냥 엄지손가락을 누르는 게 아니라 그냥 떨어질랑 말랑 하는 느낌으로. 그러면 이 왼손 엄지손가락이 뚱뚱한 부분이 닿지 않는 느낌이 들 거예요. 자, 그 느낌으로 채를 한번 휘둘러 보세요. 불안하니까 한 번씩 이렇게 휘둘러 보세요. 휘둘러 본 상태에서 그대로
아.
자, 스윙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보면 분명히 내가 왼손에 힘을 빼야 힘이 빠진다, 다운스윙 때 힘이 빠진다라는 걸 분명히 느낄 수가 있는데 그게 아무리 세게 잡지 마세요라고 말씀을 드려도 그게 잘 안 되거든요. 자, 그럼 얼만큼 힘을 빼야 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자, 이 세 손가락 잡잖아요. 왼손 이렇게 세 손가락 잡은 상태에서 자, 이 검지랑 엄지는 뗄 거예요. 뗀 상태에서 자, 여기서 그대로 오른손만 잡을 거예요. 오른손 다섯 손가락 다 잡죠. 잡은 상태에서 이 검지랑 엄지를 이렇게 그냥 오른손 위에다 얼-, 얹어 놓는 거죠.
음.
그러면 왼손 이 세 손가락으로만 그립을 잡게 되는 거고 이 오른손 엄지랑 검지는 그냥 바깥으로 이렇게 꺼낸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주는데요. 자, 이렇게 잡아준 상태에서 한번 휘둘러 보세요.
어, 그렇게요.
여러분들이 휘둘러 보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음.
이렇게 왼손에 힘이 안 들어가도 되나요? 라고 분명히 생각하실 텐데 그만큼 여러분들이 왼손의 힘에 굉장히 의지를 하고 계셨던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왼손만 잡은 상태에서 충분히 이렇게 한번 휘둘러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 생각보다 헤드 무게를 잘 느낄 수가 있고 충분히 이 왼쪽 손의 힘을 빼고도 공을 칠 수가 있고 그 안에서 부드러운 스윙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음.
자, 이렇게 왼손을 세 손가락으로만 잡고 이 오른손 잡은 상태에서 엄지랑 검지를 그대로 여기다 얹어놓은 상태에서 휘둘러 보고, 자, 그만큼 왼손의 힘이 빠져도 되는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고 난 다면 충분히 이 왼쪽 그립에 이 두 손가락의 힘을 빼고 이 두 손가락의 힘을 뺀다면 이 왼쪽 어깨의 힘도 충분히 빠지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다운스윙 할 때 충분히 이제 편한 스윙으로 부드럽게 스윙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오늘 김가형 프로가 계속 힘을 빼는 방법, 편안한 스윙을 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주셨잖아요.
네.
그런데 최우영 님이 어, 그렇다면 이 스윙을 했을 때 힘을 줘야 할 때는 언제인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아, 이 얘기 이제 하자면 다시 또 삼십 분이 저한테 필요한데 <laughs> 이제 단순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제가 팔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오늘 많이 했잖아요. 근데 힘을 주는 구간은 저는 사실 이 구간이라고 이-, 말씀을 드려요. 근데 힘을 어떻게 주느냐? 힘을 양팔을 내리는 힘을 쓰는 거예요. 내리는 힘과 몸이 돌려고 하는 힘이 합쳐지면서 강력한 임팩트를 만들어내는 거지, 이 왼팔의 힘을 강하게 줘서, 특히 왼손 그립의 힘을 강하게 줘서 왼쪽 어깨의 힘을 올리게 된다면 그거는 정확하게 힘을 내릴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음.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또 질문 중에 하나는 남기정님께서 아까 그 살짝 우양우 했었잖아요. 그럴 때 왼 무릎이 너무 앞으로 많이 나온다고 하세요.
아.
그런데 이 부분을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어, 이것도 한 십 분 필요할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여기서 왼쪽 무릎이 너무 앞으로 나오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상체가 체중이 왼쪽으로 너무 많이 이렇게 쏠리는 분들이에요.
아.
자, 그래서 제가 이 명치는 오른쪽 허벅지에 얹어야 하고 이 하체는 중심축 그대로 제자리에서 살짝만 우양우하면, 자, 제 무릎 보세요. 별로 그렇게 앞으로 나와 있지 않죠. 왼쪽 무릎이 앞으로 나, 많이 나오는 이유는 하체와 같이 상체도 같이 그 방향으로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왼쪽 무릎이 너무 과도하게 앞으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아, 그리고 또 질문이 있습니다.
네.
김병덕 님이 저도 이런 경험이 있어요. 그립의 힘을 자꾸 빼려고 하다 보면 손목 코킹이 많이 돼요 라고 하셨는데 좀 다 이런 경험이 있잖아요. 빼려고 하다 보면 코킹이 오히려 많이 되는.
진짜로 정말 그런 적이 있어요. 제가 힘 좀 빼요, 힘 좀 빼. 그랬더니 올라갈 때, 응? 어, 에, 이렇게
음.
네, 손 안에서 놀고요.
힘이, 에, <laughs> 에, 에, 에.
음.
네, 이게, 이게 사실 그립이라는 게 굉장히 이제 이 채를 잡고 있는, 저랑 채를 연결하고 있는 이제 이 하나의 매체인데, 이 부분을 사실 왼손 엄지손가락에만 살짝 힘을 빼주고 이 세 손가락 그리고 오른손은 이 두 손가락에 조금 더 집중해서 그립을 잡아준 상태로, 자, 그립을 놔버리면 안 돼요, 사실. 이렇게 왼손 엄지손가락에 힘을 빼준다면 왼쪽 어깨에 힘이 조금 빠지고 사실 이 손목에 힘이 빠집니다. 이게 좀 어려운데 그립에는 힘이 어느 정도 잡힌 상태에서 놀지는 않아야지만 손목에 힘이 빠져야 되는 게 사실 정답이죠.
음.
<laughs>
음, 요거는 이제 다음번에 김가형 프로도 예, 왜냐하면 이런 거는 아마 다들 느껴봤을 테고
네, 이거 좀 어렵습니다.
음.
궁금한 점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여하튼간에 오늘, 어, 어떻게 하면 힘을 뺄 수 있는지 참 어려운 부분이긴 하지만 김가형 프로가, 어, 상당히 두 가지 포인트로 잘 얘기를 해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힘이 많이 들어가는 스윙 교정을 오늘 김가형 프로가 알려준 대로 꼭 한번 연습해 보셔서 good shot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 기다려주세요.